부탁드려도 될까요? 예, 예.
움직이는 티비가 뭐라고요?
박명수의 움직이는 티비랑 같이 하는 쿤티비인데 끝나고 이제 땡땡땡 그 움직이는 티비 지금 생방 보셨던 분들이에요. 그래서 이 글 보이세요 여기?
아.
하다 하다 오 보이시죠?
우와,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되지?
와이파이 이용한 생방송입니다. 그래서 들어가시기 전에 아 이거 제 거예요.
우리는 왜 이게 안 되지?
제가 만든 거. 제 개인 방송이고 저희 움직이는 티비를 지금 다 보신 분들이에요 지금.
어...
그래서 땡땡땡도 좀 많이 봐달라고 하시면서 예.
네. 자, 여러분, 네, 반갑습니다.
네.
우리 그 박명수 씨의 방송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저의 방송도 많이 지켜봐 주세요.
예. 네. 음. 네.
제 얘기가 들리나요?
들리죠? 지금 글 들리고 여기 왼쪽이 이게 다 닉네임이거든요.
대박이다.
예, 지금 수천 분이 보고 계십니다.
오.
여기 왼쪽에 닉네임 하나만 어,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오.
형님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. 스피드한 거, 핫한 거.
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되거든.
예. 저희가 홍대에서 주로 방송을 하거든요. 그래서 형님 막창집을 많이 지나다녀요.
예. 아, 진짜요?
예. <laughs>
<laughs> 아.
예. 네, 언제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형님. 땡땡땡 화이팅 하시고요.
네.
네, 하하 형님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바로 지금 손바닥 티비 그대로 넘어가시면 됩니다. 예. 수고하시고요. 야.
열심히 할게요.
네, 지금 바로 손바닥 티비 보시면 돼요. 바로 생방이니까요.